2019 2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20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회전하고 있는 발전기 구조와 코일의 세 점 A, B, C를, 자, 가는 발전기고요. 점 A, B, C. 자, 여기, 여기, 여기다. 그지? 됐고, 그림나는 가의 발전기 속 코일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각도를, 자, 반시계네요. 반시계. 됐죠? 그림 보이지? 요렇게 도는 거야. 요렇게. 그죠? 될까요? 됐죠? 그때 이제 각도, 그지? 될까? 자, 그림 잘 보시고 밑에 갑니다. 자, 발전기 속 코일이 0도부터 360도까지 회전한다고 할 때, 자, 요렇게 한 바퀴 도는 거죠. 한 바퀴, 그죠? 이렇게. 될까? 됐죠? 자, 그림에 대한 거를 맞는 거를 고르라 그랬네. 단, 그림 가는 세타는 0도일 때, 그죠? 그냥 편하게 요 라인을 됐죠? 요 라인으로 맞추면 되겠다. 그죠? 0도니까 이렇게. 될까? 괜찮지? 그 다음에 만약에 45도 그러면 좀 세워지는 거고, 그죠? 90도는 완전하게, 그죠? 더 넘어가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이런 방향으로 넘어가는 거지, 지금. 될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문제 풀게요. 자, 기역번부터. 자, 기역번에 직류 전류 만든다. 자, 바로 틀렸죠? 발전기 원리는 교류 전류죠. 계속 회전을 하니까 몇 도가 넘어가면 90도가 넘어가면 방향이 바뀌는 거지, 전류의 방향이. 될까요? 됐죠? 그래서 직류 전류가 아니라 교류 전류입니다. 그죠? 자, 바로 틀렸고, 니은번에 세타가 45도일 때, 자, 45도일 때 여기 볼게요. 그러면 자, 요 그림에서 됐죠? 조금 세워지는 거지. 조금 세워지는 거야. 그죠? 조금 세워지는 겁니다. 한 번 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세워진 거죠. 그죠? 45도 완벽하게 세워지면 90도인 거고, 그죠? 됐어? 그럼 요거 전류 방향 물어봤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맞죠? 오른손 법칙. 엄지손가락의 힘 될까요? 됐죠? 그러면 엄지가 힘이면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네. 이쪽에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그죠? 방향이 이렇게 도는 거니까 45도면. 됐죠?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 그죠? 힘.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이 자기장. 자기장은 NSS로 와야죠. NSS로. 이렇게 와야죠. 이쪽을 볼게요. 자, 힘은 이렇게 된 거고. 됐죠? F. 됐죠? 자기장은 NS니까 이쪽이네. S죠. 그죠? 자기장 B는 이쪽. 될까요? 그럼 엄지를 세우고, 됐어? N을 오른쪽으로 갑시다. 될까요? 그 다음에 전류. 자, 전류는 중지죠, 중지. 자, 들어가는 방향이죠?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죠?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방향. 즉, 그림상에서 입체라고 좀 힘들지만 올라가는 방향, 힘. 이렇게 오는 방향. 됐죠? 요거 자기장 B. 그 다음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 그죠? 요거 됐어? 그죠? 요게 뭐, 요게 전류 방향. 즉, 전류는 요렇게 가겠네. 그죠? 무슨 말 될까? 요렇게 가는 거야. 됐죠? 이쪽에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그러면 C 갔다가 B, A 돼야겠죠. 그죠? 틀렸다. 됐죠? C에서 B, A로 가야 되네. 그죠? 틀렸지? 될까요? 괜찮죠? 자, 디귿번에 전류의 방향은 자, 90도마다 바뀌는 거야. 됐어? 그러면 처음에 어디서 바뀌어야 돼? 여기서. 이렇게 반 넘어갔을 때 90도, 딱 올라갔을 때 90도. 됐죠? 될까요? 괜찮을까? 그러면 넘어갔을 때 바뀌었죠? 그지? 될까? 그 다음에 쭉 가서 또 반대 이쪽에 90, 180, 270. 자, 바뀌겠네. 그죠? 될까요? 되겠지? 문제 없죠? 자, 따라서 2019 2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20번 문제의 정답은요, 디귿만 맞습니다.